새로운 경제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금방 다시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거다. 위험하게 사로잡혀 있는 그런 분들이 상당히 좀 많아 보입니다. 직전 또는 2008년 상반기 정도의 그런 시기와 좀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오히려 더 맞을 것 같아요. 주택 공급이 부족해서 집값이 올랐다는 것은 정말 생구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길게 보면 5, 6년, 짧게 보면 4, 5년 정도는 실질 가격 기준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저는 높다고 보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선대인경제연구소 선대인 소장입니다. 오늘 부동산 관련한 이야기를 제가 하나 좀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제 신간 소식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위기와 기회의 시간이라는 책을 최근에 출간했습니다. 제가 몇 달 동안 밤낮 시간을 쏟아부은 책, 대한민국 위기와 기회의 시간이고요. 부제는 뉴사이클에 맞는 생존 전략 배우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크게 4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플레이션과 금리가 1부, 그 다음에 한국 경제의 핵심 리스크 요인인 가계부채와 이와 연결되어 있는 부동산 문제, 그리고 4부에서는 이런 위기 이후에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구체적인 방법론, 그리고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위기를 잘 극복하고 향후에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한국 산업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제 사이클에 맞는 리스크 관리와 투자 기회 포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책이라고 자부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책 구매하시면요, 제가 구조적 성장주 3선 동영상을 따로 찍었는데 책 구매하신 분들은 QR코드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동산과 관련한 좀 책에 싣지 못한 더 자세한 데이터들을 수록한 PDF 파일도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보내드립니다. 이 책 한 권 사시면 일석삼조인 거죠. 책값을 한 100만 원쯤 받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미 출간 즉시 경제경영 또 종합 베스트셀러에 오른 이 책 많은 분들이 읽고 험난한 경제 위기의 파고를 헤쳐가서 기회의 땅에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책이니까 꼭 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방송 내용 조금 제가 설명을 할 텐데요. 지금은 기존의 2008년 경제위기 이후 또는 더 거슬러 올라가면 2000년대 초반부터 지속되어 온 초저금리와 과잉유동성 사이클이 굉장히 길었는데 이 사이클이 끝나고 새로운 경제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사이클의 흐름이 바뀌고 있거든요. 이렇게 바뀌는 사이클에서는 기존의 통념대로 그렇게 판단하시면 굉장히 큰 낭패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전히 지금 보면 부동산 커뮤니티라든지 또는 부동산과 관련해 계속 빚내서 집 사라고 했던 또는 갭 투기하라고 부추겼던 그런 그 부동산 유튜버들 보니까요. 여전히 뭐 부동산 가격이 좀 지나고 나면 1, 2년 있으면 다시 튀어오를 거다. 또는 심지어 뭐 외환위기 직후나 또는 코로나 폭락 사태 직후 때처럼 집값이 빠르게 회복한다. 즉 V자 반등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있더라고요. 그 핵심 근거는 공급이 부족하지 않냐. 기존에 이제 그 주택 가격이 오르는 이유를 다 주택 공급 부족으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요. 주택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경제적인 어떤 상황이 악화돼서 일시적으로 오는 충격이 해소가 되면 부동산 시장은 금방 다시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고, 여전히 그런 주장에 제가 볼 때는 위험하게 사로잡혀 있는 그런 분들이 상당히 좀 많아 보입니다. 그런 분들한테 제가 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다른 의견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꼭 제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여러 시각의 의견을 참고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 꼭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의 상황이 과거하고 다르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런 상황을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지금 주택시장이 주택가격 사이클 측면에서 어떤 국면에 와 있는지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첫 번째 그래프를 보시면 국민은행 주택가격지수 기준으로 1986년 이후 2022년 5월까지 명목가격지수 흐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명목가격이라는 것은 그냥 액면 그대로의 가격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전혀 감안하지 않고 그냥 예전에 새우깡 100원이었다가 지금 1000원 됐다, 이런 관점에서 예전에 주택가격이 뭐 1억 하던 게 지금 10억 됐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명목가격인 거고요. 이 명목가격 추이를 잘 보시면 1986년에 전국이나 서울 기준으로 지수 100이었던 게 서울 기준으로는 지수가 한 560 정도까지, 그리고 전국 기준으로는 한 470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주택 가격이 계속 지속적으로 올랐죠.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죠. 주택 가격은 계단식으로 시간이 지나면 꾸준하게 계속 오른다. 그래프 보시면 전혀 틀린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이 그래프를 보면서 앞으로도 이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니 지금 조정이 왔을 때 주택을 빚을 내서라도 매수를 해서 또는 갭 투자를 해서라도 집을 장만해놔라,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다음 그 그래프를 좀 보여드리면 아마 생각이 좀 달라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아파트 실질 가격 추이를 나타낸 겁니다. 이제 실질 가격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물가 상승률과 비교한 상대적인 집값의 가격 추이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이 그래프를 잘 보시면요, 앞에서 명목가격 그래프에서 보지 못한 뚜렷한 사이클 흐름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 가격지수가 집계되기 시작한 1986년 이후에 87년부터 해서 91년 한 4월 정도까지 집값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죠. 이때 전국적으로 집값이 올랐고요. 또 이때도 집값이 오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전세 가격이 올라서 고생하고 이때 자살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거꾸로 91년 초를 기점으로 해서 길게는 외환위기 때까지 또는 짧게는 한 96년 이 무렵까지 집값이 또 지속적으로 하락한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명목가격상으로는 완만하게 그냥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구간이 사실은 실질 가격으로 이렇게 보자면 지속적으로 하락한 구간이었다. 거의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30-40% 이상 하락한 구간이었고, 사실 이때 집값이 충분히 조정받은 다음에 96년을 지나가면서 97년 무렵부터는 조금 반등하려고 하던 찰나였습니다. 근데 외환위기가 온 거죠. 그래서 사실 바닥을 치고 오르는 시점에 다시 바닥이 꺼져서 지하까지 내려가 버린 겁니다. 근데 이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외환위기 때 한 1, 2년 되게 고생하고 그래서 집값이 그때 막 그 단기간에 폭락하고 그랬지만 결국은 불과 1, 2년 만에 V자 반등을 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한국이 외환위기가 왔지만 한편으로는 한국은 수출 중심의 산업구조이기 때문에 이른바 외환위기라는 말 그 자체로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치솟았죠. 그래서 뭐 그 달러당 원화 가치가 뚝 떨어졌는데요. 쉽게 말해서 달러당 뭐 800원 이러던 것이 막 1600원, 1800원 이렇게 갔었습니다. 근데 그건 한편으로는 한국 수출 기업들이 수출하기가 되게 좋은 여건이에요. 한국이 수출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빨리 경기를 회복할 수 있었고, 특히 그 당시에 막 경제 개방을 시작하던 중국으로 수출해서 상당히 좀 도움을 받기도 했고, 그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작용해서 집값이 상대적으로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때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택시장의 사이클 측면에서 보자면 91년 초까지 올랐다가 또 96년 말 97년까지 이렇게 계속 조정을 받아서 사실은 외환위기가 안 왔어도 사실은 상승할 사이클이었습니다. 그런데 외환위기가 와서 바닥을 찍고 지하까지 내려갔다가 지하까지 내려간 만큼 그만큼 많이 떨어지면 또 반등도 빠르게 하는 거죠. 이미 그 당시에는 한국 경제가 가파르게 회복되면서 특히 주식시장의 닷컴 버블하고 이제 맞물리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뜨거웠잖아요. 그러면서 또 주식시장에서 돈을 번 사람들이 부동산 시장으로도 넘어가고 해서, 그리고 당시에 김대중 정부가 부동산 부양책을 굉장히 강력하게 구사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실 부양책을 쓰는 게 정상이었죠. 워낙 시장이 망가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부라도 사실은 그렇게 적극적으로 부양책을 쓰는 게 오히려 필요했던 시기입니다. 자, 이런 맥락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외환위기 이후에 집값이 반등하기 시작했고, 특히 노무현 정부 후반기로 가면서 집값이 다시 한번 폭등을 합니다. 그래서 2004년 무렵부터 해서 꾸준하게 이제 집값이 상승하기 시작해서 2006년 말 2007년 초, 지역에 따라서는 뭐 서울 강남과 같은 뭐 성남 분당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을 포함한 버블 7 지역들은 2006년 말 2007년 초가 고점이었고요. 이런 버블 핵심 지역이 먼저 오르고 난 다음에 2007년 이후로는 또는 2008년에는 뭐 특히 뉴타운 바람이 불면서 노도강 3구라고 하죠. 서울 강북 지역하고 또 수도권 외곽 지역까지 집값 상승세가 더 퍼져갑니다. 뭐 지역에 따라서 2006년 말 2007년 초가 고점인 지역도 있었고, 또는 2008년 상반기 정도가 고점인 지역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2008년 금융위기가 오면서 일시적으로 또 움푹 꺼졌죠. 그러다가 다시 이명박 정부에서 대대적인 부양책을 쓰면서 집값이 가파르게 대략 2009년 1월부터 한 10월 정도까지 가파르게 반등을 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근데 그때 이후 2009년 10월부터 또는 움푹 들어간 구간을 그냥 없었다고 치고 이어붙이면 2006년 말 또는 한 2008년 상반기부터 해서 수도권 집값은 한 2013년 정도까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지금은 바로 2008년 경제위기 직전 또는 2008년 상반기 정도의 그런 시기와 좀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오히려 더 맞을 것 같아요. 2008년 금융위기 오고 나서 물론 그 금융위기에서 1년간의 구간, 한 10개월 정도의 구간만 보면 그때도 V자 반등을 했죠. 이게 그 이후로 한 4, 5년 동안 또 내리막길을 계속 걸었단 말이에요. 이때는 왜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오히려 4, 5년 가까운 그런 하락세를 지속적으로 보였는지 이걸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다른가요, 결정적으로? 외환위기 때는 집값이 한 6, 7년 이상 조정을 받았고 오히려 외환위기 때문에 사실은 뭐 충분히 조정받은 상황에서 더 내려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경기가 회복되면서 집을 쉽게 사줄 수 있는 자금 여력이 있었죠. 구매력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과 비교하면 여전히 고금리지만 외환위기 전에는 한국의 금리가 보통 10%, 15% 뭐 이랬거든요. 근데 외환위기 이후에는 한국의 금리가 5%대 이하로 떨어집니다. 상대적인 저금리 상황에서 사람들이 야, 이 정도면 뭐 빚내서 집 살만하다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반등할 수 있었는데 외환위기부터 해서 2007년, 2008년, 2009년 이 정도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올랐잖아요. 그래서 집값이 상대적으로 그 당시 사람들의 소득 여력, 자금 여력 또는 금리 수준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랐던 거거든요. 그리고 그 시점에서 이미 그 앞에서 빚을 내서 집을 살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산 상태였기 때문에 사실 수요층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주택시장의 고점을 보여주는 현상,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주택 수요를 고갈시키는 투기적 가수요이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그런 가수요를 고갈시키는 현상이 저는 이제 마지막 촛불, 마지막 불꽃 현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걸 이제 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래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두 개의 그래프입니다. 이걸 보시면요, 2006년, 6년 말 이럴 때도 보면 2005년, 2006년 굉장히 이제 이 집값 상승률이 가파르게 나타나죠. 사실 이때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폭증을 합니다. 근데 이런 현상이 2020년, 21년 보시면 전국 기준으로 보실 때 코로나 시기에 초저금리를 배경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빚을 내서 영끌 투자를 했고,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불꽃을 태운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마지막 불꽃을 완성한 거고요. 근데 지금 어떤 국면이냐? 집값이 너무 높아진 사이클 구간인 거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2013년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2014년에 박근혜 정부에서 빚내서 집 사라 정책을 쓰고, 한국은행이 그때 박근혜 정부의 압박에 굴복해서 저금리를 만들면서 미국 연준이 저금리 상황에서도 인플레가 오지 않는 이런 상황에 희희낙락해서 절대 금리를 올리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집값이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 상당히 좀 가파르게 올랐죠. 특히 코로나 폭락 시기에는 문재인 정부가 지나치게 경제 상황이 좋아지고 있는데도 너무 지나치게 오랫동안, 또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지나치게 초저금리 상황을 유지하고, 또 문재인 정부는 경기를 부양한답시며 다주택자 규제는 올가면서도 무주택자들, 신혼부부들, 또 젊은 층들한테는 오히려 대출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대출 한도를 늘려주고 금리를 낮춰주는, 그러면서 사실은 부동산 시장의 풍선 효과가 이들 계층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좀 하는 바람에 집값이 이제 급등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집값이 올랐다가 제가 보기에는 한참 내려갈 사이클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은 뭐 2000년대 외환위기 이후부터 2007년 정도까지 또는 2008년까지 올랐던 그 사이클만큼 사실은 2014년 이후 지난해까지 올라온 겁니다. 다시 한번 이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거꾸로 향후 한 5년, 6년 정도는, 길게 보면 5, 6년, 짧게 보면 4, 5년 정도는 실질 가격 기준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저는 높다고 보는 거고요. 실질 가격 기준으로 제가 이제 좀 계산을 해보니까 사이클의 고점대 가격에 비하면 대략 서울 수도권 경우에는 40-50% 가까이 집값이 떨어져야 정상이다. 떨어져야 정상이다라는 게 그만큼 꼭 떨어진다는 아니지만 실질 가격 기준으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생활을 해가면서 크게 부담 없는 수준까지 떨어지는 것은 그 정도까지 사실은 하락하는 게 정상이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런 이제 맥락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향후에 집값이 그냥 뭐 지금 인플레 오고 그 다음에 뭐 금리가 계속 오르게 하겠습니까? 지금 미 연준 같은 경우에 자이언트 스텝을 빅 스텝 한번 밟고 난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 두 번 밟아서 한미 간의 금리가 역전돼 있고 뭐 연말까지 3.5% 전후까지 이제 금리를 올릴 수 있겠지만 인플레가 어느 정도 잡히면 내년 중으로는 다시 금리를 슬금슬금 내릴 수 있을 겁니다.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가 2% 초중반 수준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뭐 사실 그 인플레나 금리 시나리오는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제 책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미국 연준이 이 정도 중립금리 2%에서 2.5% 사이에 그런 중립금리를 유지한다면 한국도 사실은 비슷한 수준의, 최소 비슷한 수준의 중립금리를 유지해야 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주택담보대출금리는 물론 한참 치솟을 때만큼은 아니라 하더라도 평균 한 4, 5% 수준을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로나 폭등기 시기에 영끌족들이 주택담보대출금리 가장 쌀 때는 평균이 한 뭐 2%도 안 되는 담보대출 금리를 빌렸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자면 이게 금리 부담이 여전히 2배 이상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사실 대부분 이렇게 빨리 금리가 올라가고 또 집값이 오르지 않는 상황을 사실 예상을 못한 거거든요. 이른바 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근시안적인 투기자, myopic speculator 관점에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그냥 일시적으로 끝나지 않고 예를 들어서 몇 년간 지속이 돼버리면 이 사람들이 빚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계속 급매물을 내놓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집값이 계속 떨어져요. 계속. 그래서 주택시장은 한번 이게 방향을 정하면요, 그 방향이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됩니다. 주식시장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이걸 자꾸 주식시장 흐름하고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일시적인 어떤 사이클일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2018년에 미국이 거의 연방기금금리를 2018년 말에 조금 본격적으로 올려가기 시작할 때 그때 주가도 상당히 급락을 했지만 주택시장도 한국의 9.13 대책과 맞물려서 상당히 그때 이제 조정을 받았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다시 기준금리를 낮추는 상황이 발생했고, 그러면서 이제 집값이 2019년 중반을 지나면서 다시 오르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이 짧은 사이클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의 사이클은 기본적으로 새로운 경제 사이클이라는 겁니다. 과거의 초저금리 상황, 과잉유동성 상황 이런 걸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된다는 것이고, 이 사이클이 한번 2년 이상 지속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른바 빚을 많이 진 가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른바 이제 이 지속되는 가속도로 이렇게 부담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요. 왜냐? 빚 부담은 여전한데 집값이 올라지면 버티는데, 그리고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집을 다른 사람한테 이게 팔 수 있으면 중간에 그 사람은 빠져나올 수 있는데, 이게 집값이 올라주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 사람들이 많은 빚 부담뿐만 아니라 이걸 집을 처분하기가 힘들고, 처분한다 해도 굉장히 손실을 보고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악순환 고리에 들어가면서 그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외환위기 직후나 또는 코로나 폭락 직후처럼 V자 반등이 올 가능성이 매우 낮다. V자 반등을 한다라는 분들의 주장은 이런 경제적인 상황이 잠시 악화되면서 뭐 집값이 떨어지겠지만 여전히 주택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값은 결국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택 공급이 부족해서 집값이 올랐다는 것은 정말 생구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 그 각종 도표로 다 나타냈는데요. 수도권 주택시장이 가라앉을 때 주택 공급이 오히려 더 적었고요. 오히려 주택 가격이 계속 지속적으로 올랐던 2015년부터 지난해까지가 보자면 상대적으로 더 주택 공급이 늘어났습니다. 분양이든 착공 기준이든 완공 기준이든 어떤 기준으로도요. 심지어는 건설업체들의 건설 수주 흐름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건설업체 사장이라고 하면 주택 경기가 안 좋은데 그 분양을 하겠어요? 지금도 보세요. 건설업체들이 다 뭐 분양하겠다고 준비해놨던 택지들에서 분양을 했는데 주택시장이 갑자기 얼어붙으면서 막 미분양이 한 달 만에 막 20%, 30%씩 지금 빠르게 급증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사실 건설업체들이 지금 다 속속들이 다 보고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 수면 아래에 있는 미분양 물량은 제가 보기엔 훨씬 많아요. 그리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걸 감출 수 없어서 미분양이 늘어날 텐데요. 지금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택시장이 침체가 오면 공급이 안 되죠. 어떻게 공급이 늘어나겠어요? 그리고 2015년 이후로 최경환 전 부총리의 빚내서 집 사라 정책 이후로 수도권 주택시장이 달아오르면서 그때 주택 공급이 왕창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요, 서울 강남 경우에도 2008년부터 2014년까지 흐름을 보세요. 지금보다 공급이 그때가 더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도 6년, 7년 동안 계속 집값이, 강남 집값도 계속 가파르게 떨어졌어요. 뭐 심지어는 거의 반토막 난 아파트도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게 왜 그렇게 됐겠냐고요. 이게 주택 가격이 상승할 때는 어떤 이유를 갖다 붙여도 그게 맞는 말처럼 들리고, 또 워낙 초저금리와 과잉 유동성이 흘러넘치는 상황에서 그걸로 이렇게 사람들이 집값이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다 빚내서 집을 살 수 있고 뭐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떤 설명을 갖다 대도 사람들이 주택 매수에 나섰고 그렇게 해서 집값이 올랐지만 이제 그 사이클이 끝났어요. 앞으로 주택 공급이 줄어들 겁니다. 주택 공급이 줄어들 텐데 주택 공급이 줄어들었다고 그러면 또 기득권 언론이나 또 뭐 부동산 유튜브들 중에는 공급이 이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또 한 1, 2년 지나면 집값 뛴다. 예, 지금 집 사놔라. 이런 이야기 계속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검색 한번 해보세요. 지난 주택시장 하락 사이클 초기에도 계속 언론들이 떠들고 계속 부동산 재테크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똑같이 떠들었던 레파토리입니다. 여기에 제가 볼 때는 그 주택가격 상승기 때의 주장들, 그런 것들을 무비판적으로 이렇게 향후 주택시장 흐름에 대입해서 생각하시면 굉장히 크게 판단을 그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 꼭 좀 새겨보시면서 좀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참고 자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대한민국 위기와 기회의 시간, 거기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꼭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